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이 제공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마태복음 27장 2부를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계속 모욕을 당하고 계세요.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 사단에게 광야에서 예수님이 시험 받으실 때 그때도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뭐 뛰어내려봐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이 떡이 돼서 먹어봐라. 그러면서 정체성으로 자꾸 사탄이 공격을 해요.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정체성으로 자꾸 공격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도 언제나 세례 받으실 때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다 그랬고, 변화산에서도 이는 내 사랑하는 자고 기뻐하는 자니까 그의 말을 들어라 그렇게 말을 했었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잊은 적이 없는데 자꾸 이걸로 갖다가 걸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그 십자가 지는 거는 아버지의 그 뜻입니다. 그래서 사탄에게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언했던 모든 것들을 이루시고 있는 거예요. 이 그 괴롭힘을 당하는 거라든지 맞는 거라든지 뭐 침뱉음을 받는 거라든지 아니면 쓸개탄 포도주를 마시는 거라든지, 이 쓸개를 마시게 되었다라는 그 시편의 말씀을 이루시는 거거든요. 또 여기 쓸개뿐만 아니라 초를 마셨다라는 게 있는데, 초라는 것은 여기 밑에 그 신포도주를 마시면서 이것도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또 옆구리 찔리시고 그러는 것도 마찬가지로 창으로 옆구리 찔리는 것도 스가랴서 12장의 말씀에 그것을 이루시는 거고요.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뭐 성령이죠. 성령을 부어주게 되면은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해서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해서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해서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해서 통곡하듯 하리로다. 이 모든 말씀들이 지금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여기 뭐 옷을 제비 뽑는 것도 시편 22편 18절에 내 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그리고 머리를 흔드는 것도 22편 7절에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드나이다. 그런 것을 다 이루는 겁니다. 이런 말씀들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모욕을 당하시는 거고, 그리고 또 창에도 찔리시는 거고, 그리고 별의별 힘든 걸 다 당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 뭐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면 이제 구원하실지어다. 제 말이 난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저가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이런 말씀들을 다 이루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는 사탄의 공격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언약하신 것들을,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아들의 완전한 복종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불순종해서 선악과 먹지 말라 그랬는데 불순종해서 죄가 이 땅에 임하고 그리고 그 죄의 영향력이 온 사람들한테 미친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순종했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나도 힘든 말씀까지도 완전히 순종했기 때문에 그 은혜가, 복음의 영향력이 모든 사람에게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담이 불순종해서 왔던 죄의 영향력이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의 완전한 순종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에게 그 구원과 은혜로 미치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어쨌든 그 어두움도 임하는데, 이 어둠이 임하는 것은 그 6시면은 정오거든요. 이때 어둠이 임하는 것은 좀 이상한 거예요. 왜냐면 제일 밝을 때인데, 물론 어둠이 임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때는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고 뭐 해도 달도 빛을 잃을 거라고 예수님이 이미 예언을 하셨기 때문에 어둠이 임할 수 있지만, 이것 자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구약을 통해서 그 보면은 그 재앙이에요. 하나님이 내가 너를 미워한다, 내가 너를 싫어한다, 내가 너를 버렸다, 그 뜻이 흑암이 임하는 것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때 그 10가지 재앙이 일어날 때 9번째 재앙, 흑암 재앙 있잖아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내가 애굽을 미워한다, 애굽을 싫어한다, 애굽을 버렸다, 그런 거와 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아모스 때도 보면은 너희가 그 대낮에도 막 그 더듬거리고 다니게 만들겠다, 그런 말씀들이 있어요. 그거는 징계의 말씀들인데, 하나님께서 이 밝아야 될 때에 하나님마저도 예수님을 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두움이 임하게 함으로써 나도 너를 버렸다, 나도 너를 미워한다, 나도 너를 싫어한다 라는 그런 메시지가 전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외치시는 거고요. 근데 이거는 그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한테 섭섭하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크게 소리를 지른 이유는 왜냐면은 듣는 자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 주는 거죠. 결국에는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한테 버려졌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인데 내가 하나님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왜냐면은 내가 미움을 받아야 너희가 사랑을 받기 때문이다. 내가 버려져야 너희가 구원을 받기 때문이다. 이것을 크게 소리 질러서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근처에 있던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우리들에게 선포를 하시는 겁니다. 자, 뭐 창으로 옆구리도 찔리고 피와 물이 다 나오고요. 그리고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가셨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까지 다 찢어지고, 그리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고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였고, 백부장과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을 보고 심히 두려워해서 가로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다라고 드디어 알아보는 거죠. 그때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쫓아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서 멀리서 바라보았는데, 그 막달라 마리아와 그리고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거기 있었습니다. 여자들이 가까이 예수님 곁에 있었다라는 게 나오고, 요한복음을 보면 요한도 있긴 했어요. 나머지는 다 도망을 갔어도요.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하던 자들이 여자들입니다. 참 이게 마태복음의 신비인데, 그 창세기에서 그 아담과 하와, 죄를 짓기 전에는 이름이 하와가 아니고 여자였죠. 죄를 진 다음에 그 에덴 동산에 쫓겨날 때 아담이 여자 이름을 하와로 바꿔줍니다만, 어쨌든 여자 때문에 그 죄가 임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여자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그것의 시작이 여자를 통한 거다라고 하면서 자세히 그려져요. 마태복음은 마태가 썼지 않습니까? 마태는 유대인이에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을 때 여자의 그 숫자를 쓰지도 않았던 그런 문화 속에 살던 자인데, 성령의 충만한 상태로 이 마태복음을 쓸 때 이렇게 복음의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제일 먼저 발견한 자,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자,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을 전하는 복음의 첫 시작을 하는 자들이 바로 여자들이다 라고 하면서 마치 그 여자 때문에 죄가 임한 것처럼 창세기에서 나왔던 것이 여자 때문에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라는 것으로 좀 그려지는 게 나옵니다. 참 마태복음은 참 신비로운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 많습니다. 어쨌든 저물 때에 아리마대 그 부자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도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가 빌라도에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하고 빌라도가 내어주라고 분부했어요. 그래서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정한 세마포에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고, 그리고 이제 그 돌을 굴려서 무덤 문을 놓는데, 그때 거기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해서 앉아 있었습니다. 이튿날에 예비일 다음 날이었는데 그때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가로되, 주여, 저 유혹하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기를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 그러므로 분부하여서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적질해서 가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유혹이 전보다 더 될까 하나이다. 그래서 빌라도가 가로되 너희의 파수꾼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하라 하거늘 저희가 파수꾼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과 대제사장의 파송한 자들, 그 파수꾼들이 철통까지 지키고 있었던 거죠. 직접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마지막 장, 예수님 부활하신 장면 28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